보자. 어? 네온 거북? 네온? 어? 뭐야? 이거 진짜야? 이거 장난하는 것 같은데? 이건 완전 제가 듣거리인데요? 진짜 한다고? 안녕하세요, 띠모입니다. 제가 오늘은 네온 피닉스를 만들어서 거래를 해보려고 해요. 자, 네온 만들어 볼게요. 첫째, 둘째, 셋째, 자, 마지막 넷째. 와, 네온 나와라. 와! <laughs> 와, 드디어 네온 피닉스가 생겼습니다. 네온 피닉스는 네온을 만들면 색깔이 확 변해요. 아, 색깔 너무 이쁘잖아. 신화에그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피닉스 네온으로 만들어서 거래하면 얼드까지도 거래가 됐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는 절대 안 되고요. 고슴도치까지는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모르겠지만 지금 가치가 날이 갈수록 떨어지고 있어서 이제 빨리 가서 거래해 볼게요. 거래하러 고! 자, 거래하러 왔습니다. 와, 사람이 득실득실하다. 오늘 제발 득거래할 수 있길. 우와, 거래 들어왔어요. 진짜 터무니없는 거 아니었으면 좋겠다. 우리 네온 피닉. 아? 도도? 오, 사자 들어왔어. 사자가 하나도 없는데 그렇게 사자 갖고 싶을 때는 안 되더니 네온 피닉스는 사자가 들어오네요. 그래도 제가 생각한 가치보다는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거절할게요. 사자 너무 탐나긴 한다. 짠. 아, 에잉? 와이번은 저도 많이 있고요. 거절할게요. 또 거래 들어왔습니다. 과연? 지금 이거는 한참 미달입니다. 더 좋은 게 나올 것 같지 않아서 거절할게요. 또 거래 들어왔어요. 아, 뭐지? 이거 꽃모자 저도 있어가지고 거절할게요. 제가 알아보기로 네온 피닉스가 고슴도치까지는 거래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그만한 게 안 들어와요. 이것만 하고 서버를 옮겨볼게요. 아, <laughs> 하하하하. 거절. 서버 옮길게요. 거래가 들어왔어요. 제발 높게 쳐주시... 아, 안 됩니다. 저기다 뭘 추가해도 난 저거는 싫어가지고. 또 들어왔죠? 아하, 코브라 들어가 있으면 무조건 거절. <laughs> 저거 진짜 처분하기 힘듭니다. 우리 흰 순록한테 걸어볼게요. 짠! 자, 과연 순록은 받아줄까요? 근데 그동안 맨날 거절당했는데. 할까요? 한번 먼저 눌러볼게요. 아, 추가하래요, 나보고. 자, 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뭐지? 무지개 지팡이. 하지만 장난감은 받지 않겠습니다. 보자. 아, 거절해야 할 것 같아요. 거절할게요. 또 들어왔습니다. 이 사람은 <laughs> 로벅스 펫들이 엄청, 현질 펫들이 엄청 많으시네요. 저는 현질 펫 말고 다른 거 원합니다. 거절할게요. 펭귄. 이것저것 <laughs> 저런 잡펫들 넣으면 안 됩니다. 오늘 조금 예감이 좋지 않아요. 여기 서버도 좋은 거래가 들어올 것 같지가 않아요. 제 서버마다 분위기가 되게 다르거든요. 이것까지는 받고 옮겨야겠다. 아, 이게 흰 순록이었다면 <laughs> 얼마나 좋았을까? <laughs> 그럼 또 가치가 안 맞지만. 자, 거절하고 나갈게요. 자, 거래 들어왔어요. 지금 네온 무당벌레랑 네온 와이번을 올려주셨지만 이것도 안 될 것 같습니다. 또 받아볼게요. 네온 킹벌. 안 될 것 같아요. 거절할게요. 자, 또 거래 들어왔어요. 여왕벌을 이렇게 네온 만들 만큼 이건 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네온을 또 언제 만들어? <laughs> 거절할게요. 흑표범. 이것도 한참 모자랍니다. 거절할게요. 자, 또 들어왔어요. 보자. 어? 네온 거북? 네온? 어? 뭐야? 이거 진짜야? 이거 장난하는 것 같은데? 이건 완전 제가 듣거리인데요? 진짜 한다고? 뭐야. 아, 거절하셨어. 아까 그 거래 아쉽네요. 오, 순록 들었어요. 내가 원하던 순록. 에, 피닉스? 눈올빼미. 이거는 되게 괜찮은 거래긴 해요. 불사조, 눈올빼미. 괜찮거든요? 과연 수락하는지 한번 봅시다. 아, 거절하네요. 자, 다시 또 들어왔어요. 네온 거북이. 제가 음식으로 그럼 타는 걸 추가해 볼게요. 이렇게 해도 괜찮은 거래거든요. 되면 괜찮은 건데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뭘 더 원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한 번 더 추가해 볼게요. 그럼 자, 여기다가 우리 아울러트를 한번 넣어보자.
아, 뭘 더 추가하시라고 하는데 레전더리 2개 더 추가를 원하시는데요. 글쎄, 네온 거북이가 고슴도치보다는 값어치가 좀 있는 걸로 알긴 하는데 제가 올릴 만한 게 지금 없는데. 유니콘? 자, 그럼 유니콘 하나 올려볼게요. 이제 더는 못 올려. 이제 더는 못합니다. 저 이거는 거절할게요. 자, 다시 <laughs> 또 거래하셨어. 이거를 갖고 싶긴 하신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눈치 싸움이야. 자, 여기다가 아울러트. 제가 네온 유니콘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서 안 하시면 전 안 합니다. 하셨어. 이거는 하면 괜찮은 거래예요. 오케이. 오! 오, 거래 성공! 드디어! <laughs> 자, 네온 피닉스랑 좀 이것저것 추가해서 네온 거북이 얻었습니다. 됐다! 자, 오늘은 이렇게 네온 피닉스로 네온 날타 거북이를 얻었습니다. 오, 괜찮아요. 거북이 내가 없는 거기도 했고 가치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네온 거북이 타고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야, 네온 거북이 인기 많잖아. 네온 거북이는 다음에 거래할게요. <laughs> 가자! 오늘 거래 성공! 안녕!